안녕하세요. 100세인생 주치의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왜 저 사람은 항상 운이 좋을까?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왜 기회가 좀처럼 오지 않을까? 오늘 영상에서는요, 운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랍게도 이것은 재능도 환경도 어떤 나이도 상관이 없는 아주 단순한 원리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운이 좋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뒤에는 말입니다. 보이지 않는 꾸준한 행동의 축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갑자기 좋은 비즈니스 기회가 찾아온 사람, 알고 보니 이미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여러 곳을 찾아다니면서 때로는 수많은 실패를 경험한 다음이었습니다. 기회와 우연은 가만히 있는 사람들에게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움직이기 때문에 우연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운이 좋은 사람은 우연의 문이 열리는 그 자리에 미리 자기 자신을 데려다 놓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 왜 행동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행동하면 사람과의 접점이 늘어납니다. 그 인맥이 결국은 기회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기회, 거의 대부분 사람을 통해서 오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소개해 준 그 일자리, 친구가 알려주었던 꿀정보, 지인이 보내준 그 좋은 소식, 이 모든 것은 혼자 가만히 있을 때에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무작정 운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사람 속으로 들어가면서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운은 확률의 문제라는 겁니다. 확률의 문제. 예를 들어서 영업을 하는 어떤 사람이 하루에 100통의 전화를 겁니다. 또 다른 사람은 10통밖에 걸지 않습니다. 누가 더 많은 계약을 따내겠습니까? 당연히 100통 전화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확률의 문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많이 시도할수록 맞을 확률도 올라가는 겁니다. 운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우리 모수를 늘려야 운도 따라오는 겁니다. 그런데 행동하다가 실패할 수 있지 않냐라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맞습니다. 운 좋은 사람들도 실패의 연속을 겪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실패야말로 미래의 어떤 운을 키우는 하나의 밭입니다. 왜냐하면 실패는 어떤 그 판단력을 키워줍니다. 보는 눈을 길러줍니다. 느낌, 감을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눈이 앞으로의 진짜 기회를 알아보게 해주는 그러한 힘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가만히 있는 사람은 점점 운에서 멀어집니다. 은퇴 후에 집에만 계시는 분들, 요즘은 하루하루가 재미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와의 연결이 끊기고 운이 머무를 수 있는 장소에서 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안 만나고 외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시도하지 아니하면 운은커녕 어떤 정보조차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운의 확률은 영원히 제로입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나이에 뭘 해? 지금은 너무 늦었어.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작은 행동이면 충분합니다. 안부 문자 한 통 하십시오. 관심 있던 행사에 참여하십시오. 오래 연락 못했던 친구에게 전화하십시오. 동네 모임에도 한번 참석해 보십시오. 이러한 작고 자연스러운 행동 하나하나가 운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몇 년이 지나고 나면 가만히 있었던 사람과는 엄청난 격차가 벌어져 있을 겁니다. 운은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직접 맞이하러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작은 행동 하나라도 해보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미래의 기적과 연결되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이 행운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